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가성비 좋은 플래그십 세단으로 많이들 찾고 계신 차량, 연식 주행거리 옵션들 모두 다 포함하더라도 이천만 원 초반대에 누릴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많이 찾고 계신 차량이거든요. 바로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일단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일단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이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이천십칠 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링컨의 컨티넨탈 삼 점 영 에이더블유 등급의 차량을 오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세이프 식스 육 개월 만 킬로 보증이 가능하거든요. 정말 저렴한 금액대에 옵션을 모두 다 누리면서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최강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확실히 연식 주행거리도 상당히 좋은 데다가 금액이 저렴하기 때문에 많이들 찾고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일단 전면부 디자인 쪽에서 보시면은 이 링컨 마크 아래쪽으로 카메라가 들어가거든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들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라이트도 지금 총 다섯 개, 다섯 개, 열 개의 엘이디 라이트로 정말 밝은 광량까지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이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 일단 잘생긴 외모 때문에도 많이들 찾고 계신 차량이에요. 그리고 측면으로 보셨을 때 gunmetal 느낌의 휠로 들어가 있는데 지금 휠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와, 타이어 컨디션이 한 팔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어, 짱짱하게 남아있는 타이어 컨디션 확인할 수가 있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도 정말 길쭉한 크기에 네, 오 미터가 넘어가는 플래그십에 합당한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또 측면에서 보셨을 때 이 도어에 도어 캐치가 없어요. 도어 캐치가 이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hidden door catch라고도 불려지고요. 특히나 이 차량 또 네, 고스트 도어가 지금 앞자리 잘 움직이는 거 보셨죠? 뒤에도 보시면은 잘 작동합니다. 고스트 도어 지금 완벽하게 작동 잘하고 있고요. 뒤에 휠도 보시면 뒤에 휠도 깔끔한 컨디션에 와, 타이어만 가져가셔도 어, 금액이 나오실 것 같아요. 내쪽 타이어 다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정도 정말 많이 남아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리어 램프 보시면 이렇게 일자로 이어져 있습니다. 확실히 이런 부분들도 정말 멋지게 보여지는 모습들. 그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또 안쪽으로 길어요. 네, 골프백도 옆으로보다는 일자로 세워서 넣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버튼 하나로 부드럽게 잘 닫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특히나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어요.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 기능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 걱정 없이 주행 가능하고요. 일단 타이어가 한몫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쪽도 보시면은 여기도 고스트 도어, 이쪽까지도 고스트 도어 완벽하게 네 쪽 다 모두 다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외관 보셨는데 이 차량을 많이 찾는 이유가 또 실내 수많은 옵션들 때문에 그렇거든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조금 어두워서 바로 시동부터 일단 걸어볼게요.
시트 움직이는 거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일단 위에 커버를 좀 열어 놓을게요. 네, 위쪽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커버 열었을 때, 네, 커버를 열어도 조금 어두워서 아예 오픈해 볼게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오픈했을 때 더 멋지게 열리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이 전동 시트 버튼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전동 시트가 모든 부분들 세세하게 조정이 가능하고요. 특히나 마사지 시트 기능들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앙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그 우측으로는 블랙박스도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은 네, 오디오 시스템 레벨 울티마 시스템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오실 건데요. 모든 기능들 터치 기능 가능한 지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지금 터치 기능도 네, 모두 이게 한글화가 되어져 있거든요. 사용하기 정말 편안한 모습들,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모두 다 사용 가능한 모습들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한 화질로 깔끔하고 삼백육십 도의 around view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오토 홀드 기능부터 해서 자동 주차 시스템, view 버튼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물리적 버튼으로 사용하기 편안하게도 한 번 더 들어가 있고요. 지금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모두 다 들어가면서 핸들 열선 기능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핸들 쪽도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핸들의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이 볼륨 버튼, 음성인식 버튼, 그리고 밑에 쪽으로 보시면 트립창 컨트롤 버튼들과 함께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은 네, 지금 보이시죠? 앞차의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크루즈, 위쪽으로 볼륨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쪽 보시면은 네, 차선 이탈 경보장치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 계기판에서도 한 번 더 보여줘요. 차선 이탈 경보장치를 껐다 켰다 하면은 그래픽으로 이렇게 확인 가능한 모습들, 그리고 full 엘시디 계기판과 함께 실주행거리 구만 팔백팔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모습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스마트 크루즈부터 해서 정말 옵션들 가득 차 있는데요. 앞자리 보셨으니까 이제 뒤로 넘어 뒷자리 공간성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와, 무릎 공간이 엄청나게 나오죠. 확실히 대형 플래그십 세단다운 그 정도의 공간성을 가지고 있고요. 이 뒤쪽으로도 지금 도어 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뒤쪽에 지금 이렇게 마사지 시트 기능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이 등받이 조절이 가능한 recline 기능, 지금 요 정도, 네, 거의 세워져 있을 때는 이 정도로 세워져 있다가 눕힐 때는 거의 요 정도까지 누워지거든요. 그만큼 recline 기능까지 충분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 보시면은 이 가운데 컨트롤러, 네, 뒤에도 독립식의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뒷자리 열선 시트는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밑으로 보시면 통풍 시트까지 전 좌석의 통풍 시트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 보시면은 공조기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 유에스비 단자 슬롯들까지 있어가지고 핸드폰 충전도 충분하게 할 수 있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
진짜 그냥 플래그십 세단 나온 넓은 공간성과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뒷자리의 마사지 시트 기능까지 모든 걸 다 아우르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보셨거든요. 정말 정숙한, 이제 앞으로 넘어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토크와 출력이 엄청난 차량입니다. 확실히 힘 잘 쓰는 차량이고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 엔진 소리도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컨디션 흠잡을 데 없고 주행거리, 연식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정말 완벽한 차량이 금액까지도 정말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 드릴 건데요. 이천십칠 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딱 구만 킬로, 네, 구만 팔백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거기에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링컨의 컨티넨탈 삼 점 영 에이더블유디 차량을 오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는 옵션들, 앞자리 뿐만 아니고 뒷자리까지 열선 통풍 시트에 전좌석 마사지 시트까지 있는 이 차량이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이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네, 동급이 없을 정도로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주행거리는 가장 짧게 준비했어요. 네, 컨디션부터 해서 흠잡을 데 없는 이 컨티넨탈 차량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의 대표번호 연락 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세요. 그 차량 중에 가장 좋은 차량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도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으로 계속해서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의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